안녕하세요. 스키마학원입니다. 오늘은 고등학교 일 학년 어, 아이들 중간고사 끝나서 네, 그리고 기말고사 이제 시험 대비 잘 준비하라고 애슐리 갑니다. 맛있게 먹어야지. 이따 봐요. 여기는 스타필드 애슐리 가는 중. 예, 여기네. 애슐리 킨드. 예. 어, 이렇게 가나. 와, 애들이다. 안녕. 네, 안녕. 십 분 늦었어? 안녕. 얘들아, 잠깐 앉아봐. 민채야, 한마디 해줘. 어. 먹을게. 잘 먹을게. 아, 아, 선생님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 아니야? 뭐 어떻게 했어요?
왜냐면
아, 그래요? 시험 범위 아니에요?
네.
알았어요.
돌려야 돼.
안녕. 오세요. 어, 앉아보세요. 바빠가지고. 어? 바빠가지고. 그래, 그럼 인규쌤 옆으로 가.
아니야.
네, 맛있게 먹어요. 스물한 명이요. 아, 스물두 명, 스물두 명. 네, 얼마요? 오십육만?
오십육만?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거 금요일에 드리려고 했거든요.
어.
근데 그, 그때 못 가져와가지고 지금 드릴게요.
그래? 오, 감동. <laughs> 바손진쌤, 바손진쌤, 스승의 날 드 은혜. 어, 그래. 고마워, 서연아. 우리 서연 최고. 그, 아, 이렇게 해야지. 최고. <laughs> 어, 영어쌤, 안녕하세요. 바손진쌤, 서연입니다. 삐약삐약. 하하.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참 많은 걸 배운 것 같아요. 관계사 너무 좋아요. 오늘 테스트 관계사 포장, 알았지? 보자. 또 숙제 잘해오겠습니다. 그래, 숙제 오늘 좀 이따 검사 맡을 거거든? 만약 안 돼 있으면 여덟 시까지 남길 거고, 뭐 그러면 안 돼 있으면 저기 교환으로 갈 거야. 그리고 앞으로 브이로그 더 많이 올려주세요. 어, 콘텐츠가 지금 벌써 많이 사라지고 있는데, 그래요. 알겠어요. 노력해볼게요. 성생님, 성생님, <laughs> 성생님 너무 뭉겨서 좋아요. 네. 앙으로도 장부탕드리공. 이거 혹시 너 동생 있었니? <laughs> 이거 아니지? 오케이. 항상 건강, 건강하세요. 건강. 네. 받침 일부러 아닌 것 같은데? 어, 감사드립니다. 네. 서연 올림. 아, 감동스. 예. 아, 아. <laughs> 때리지 말고, 알았지? 고마워. 음, 자, 이제.